그래서 부작용의 위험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여러분 생각하신 것처럼 뭐 간단하게 그냥 뭐 토하고 피부에 발진 생기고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뭐 제 입장에서는 간을 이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돌아가시는 경우까지 있는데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영부인이라는 코너를 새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영부인은 요새 그 핫하신 영부인 말고요. 영양제 부작용 알려주는 사람인, 그래서 영부인이라는 코너로 이름을 지었어요. 여러분, 요새 지하철이나 아니면 이렇게 길거리 가다가 상점들 새로 생기는 거 있잖아요. 오히려 뭐 이니스프리나 화장품 회사들은 많이 없어지는데 유독 되게 많이 생겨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세요? 저는 건강보조식품 상점 같아요. 당장 지하철만 하더라도 요새 역마다 백세라이프가 없는 곳이 없어요. 그리고 뭐 다른 프랜차이즈도 건강보조식품 관련해서 유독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우리가 보통 건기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건 이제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의약품은 아니고 건강 유지나 뭐 건강 증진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식품입니다. 건기식은 아무래도 일반 전문 의약품보다는 접하기가 쉽고 대중들이 효과나 안정성에 대해 별다른 고민 없이 그냥 물건 사듯이 쉽게 구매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통계를 보면은 우리나라 국민 백 명 중에 약 팔십 명 이상이 일 년에 한 번 이상씩은 건강기능식품을 구매를 한다고 하고요. 백 명 중에 열다섯 번 이상은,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섯 개 이상씩 드시고 있다고 합니다. 건강기능식품 시장만 하더라도 거의 뭐 일 년에 사조 원 시장이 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 건기식이라는 거는 다수의 사람을 대상으로 개발된 식품이라서 개인별로 특이한 생리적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부작용의 위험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여러분 생각하신 것처럼 뭐 간단하게 그냥 뭐 토하고 피부에 발진 생기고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뭐 제 입장에서는 간을 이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돌아가시는 경우까지 있는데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효과만 기대를 하고 계속 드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건기식 복용하고 나서 부작용이 생겼다는 신고가 최근 오 년 동안 이게 한 사천 건 이상이었는데 이게 이제 오 년 내내 매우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건기식 부작용이 생겼을 때 이거를 뭐 신고를 할 수 있는 데도 없고 업체에다가 얘기를 하면은 자기네가 원인 물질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나오고 뭐 그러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잡힌 게 오 년간 사천 건이니까 사실은 신고가 안 된 뭐 비공식적인 건 저는 한 다섯 배 이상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에서 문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그 식품안전청이 원래는 존재를 하고 일로 이제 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 식품안전청의 그 사후 조치가 매우 미온적입니다. 전문가가 봤을 때도. 지난 이 년 반 동안에 이 제조업체가 뭐 한 이백 개가 넘는데 그 중에 이상 사례가 백 건 이상 신고된 회사가 한 여덟 개 이상이거든요. 그럼 이제 뭐 그런 회사들에 대해서 앞으로 못 만들게 한다든지 뭐 그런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인과관계가 뚜렷하지 않다는 이유로 별다른 제재가 없고 뭐 어느 회사인지는 사람들은 또 모르고 또 먹고 부작용 또 생기고가 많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그 성형외과 어플을 하나 봤는데 성형외과 어플이 특이하게 막 처음에는 얼굴 예뻐지는 것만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저 이거 할래요. 예뻐지니까 하다가 이제 그 다음 화면에는 성형외과 수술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있잖아요. 막 이제 막 코가 내려앉고 여기 감염되고 이거를 같이 보여주더라고요. 뭐 할 거냐. 마찬가지입니다. 건기식도 사실 안 알려져서 그렇지 우리가 너무 효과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거 아닌가. 부작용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약품인데, 그래서 이 영부인이라는 코너에서는 저는 부작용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잘 아셔야 되는 게, 이 왜 부작용을 의약품이나 아니면 뭐 전문 씨티 이런 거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장담하는데 씨티 부작용이 영양제 부작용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런데 씨티 찍을 때 부작용 때문에 안 찍을래요 하시는 분은 많지만 영양제 부작용이 있어서 안 먹을래요 하는 분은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국민들에게 영양제 부작용에 대한 홍보를 좀 하고자 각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돈 벌기 위한 도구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코너를 좀 만들고 있고요. 첫 번째 타자는 바로 띠빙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를 왜 첫 번째 타자로 했냐? 오메가쓰리가 부작용 보고가 한 이 등 정도 됩니다. 일 등 누군지 궁금하시죠? 나중에 제가 얘기 드릴게요. 어쨌든 그 이 앞으로 부작용을 얘기 드릴 때 그냥 두서없이 얘기를 하지 않고 저는 항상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얘기를 드릴 거예요. 카테고리가 뭐냐? 건기식을 먹고 부작용이 여러 군데 생길 수가 있잖아요, 몸에. 그럼 부작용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 위장관 부작용, 피부과 부작용, 간 부작용, 콩팥, 즉 신장 부작용, 순환기계 부작용, 신경계 부작용, 내분비계 부작용, 안과 부작용 나눠서 모든 건강식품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오메가쓰리는 우리가 안전한 용량이 보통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에서 이천 밀리그램, 한 이 그램까지라고 돼 있습니다. 뭐 일부 외국 문헌에서는 한 오천 밀리리터, 오 그램까지도 안전하다고 돼 있는데 일단 대부분의 문헌에서 recommend하고 있는 건 이천 밀리그램, 이 그램이니까 우리 그냥 이 그램으로 생각을 할게요. 첫 번째, 위장관계 부작용 먼저 볼게요.
오메가쓰리는 위장관계 부작용이 가장 많이 보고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분야 중에서도 제일 많이 보고되고 있는 게 이게 부작용이라고 불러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메가쓰리는 생선 기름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먹었을 때 특히 트름하고 나면 생선 비린내 같은 게 올라온다. 이거 얘기하시는 분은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고요. 오메가쓰리 드시고 나서 소화불량, 소화가 안 되는 것 같다. 그 다음에 오심, 구토는 아닌데 약간 속 미식거리고 토할 것 같은 그거 호소하시는 분들 많고, 설사가 생각보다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산역류, 가슴이 타는 것처럼 쓰라리고 그리고 신물이 실제로 올라오는 사람도 많고요. 이런 위장관계 부작용이 약 열 명 중에 많게는 두세 명까지 보고가 되고 있다고 하고, 위장관계 부작용이 심한 분들은 이 식사랑 함께 오메가쓰리를 드시던가 아니면 오메가쓰리를 얼려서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오메가쓰리 때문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이거 먹고 나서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지? 아, 자꾸 뭐 이렇게 타는 것 같아 얘기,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한 번쯤 이 약물이 원인이 아닐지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두 번째, 피부과 부작용. 다행히 피부과 부작용은 보고된 게 없더라고요. 세 번째, 간 부작용. 간도 오메가쓰리 때문에 간 수치를 올리진 않습니다. 꽤 간 입장에서는 안전한 약품이고요. 네 번째, 콩팥, 신장 부작용. 신장 부작용도 보고된 거 없습니다. 다섯 번째, 순환기계 부작용. 자, 이게 좀 많은데요. 순환기계 부작용 중에 첫 번째, 오메가쓰리가 몸 안의 출혈 성향을 좀 올린다는 보고가 있어요. 특히 얼마? 고용량, 하루에 삼 그램 이상 먹게 되면은 몸의 전반적인 출혈 성향을 높입니다. 어디가 많이 나냐면 잇몸 출혈이랑 그다음에 코피가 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좀 고용량을 먹었는데 이렇게 막 칫솔질 할 때마다 피가 난다. 그럼 오메가쓰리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기 친구들이, 이건 보고가 하루에 한 일 그램 이상 계속 청소년기 친구들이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코피가 좀 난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 출혈 성향을 일으킬 수 있는 뭐 와파린이라든지 아스피린이라든지 이런 약물을 드시고 있는 분들은 오메가쓰리를 먹으면 당연히 상승작용 때문에 더 출혈 성향이 심해지겠죠. 어디 부딪혔을 때 멍이 크게 든다든지 아니면 뭐 잠깐 멈추고만 코피가 계속 몇십 분 이상 지속된다든지 이런 출혈 성향이 고용량을 쓸데없이 많이 먹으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적정 용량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그 순환기계 부작용은 의외로 저혈압이 있어요. 오메가쓰리가 혈압을 낮춰주는 그 장점이 약간 이제 뭐 당뇨 환자나 아니면 콜레스테롤이 높은 환자한테는 있는데, 바꿔서 이야기하면 마르고 원래도 혈압이 낮은 사람이 오메가쓰리를 드시게 되면 혈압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혈압이 생기게 되면 사람이 힘이 없고 어지럽고 하는 증상이 발생할 수 있어서 기립성 저혈압 등도 지금 보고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마르고 원래도 저혈압인 분들은 이 오메가쓰리 어, 불필요하게 안 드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신경계 부작용입니다. 신경계 부작용은 아까 얘기 드린 제가 출혈 성향이랑 조금 연관이 있는데요. 우리 뇌졸중에는 두 개가 있어요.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뇌졸중이 있고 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뇌졸중이 있는데, 출혈 성향이 있기 때문에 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어, 출혈성 뇌졸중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게 또 고용량, 아까 얘기 드린 한 삼 그램 이상 먹을 때는 보고가 좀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불면증이 있어요. 정격 용량을 먹을 때는 오히려 잠을 잘 잔다고 돼 있는데 하루에 이 그램 이상 고용량 드시게 될 때는 잠이 안 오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먹으니 효과가 더 좋겠지가 아니라 많이 먹으니 부작용이 더 나는 약일 수 있어요. 자, 이제 내분비 쪽 부작용을 한번 볼게요. 네, 참 세상에는 극단적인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오메가쓰리가 원래는 혈압에 좋고 혈당에 좋다고 사람들이 많이 챙겨 먹는데 많이 챙겨 먹으니 효과가 더 좋겠지라고 생각해서 최대 이 그램까지 드셔야 되는 약물을 팔 그램까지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오히려 이렇게 더 많이 드시게 되면은 혈당이 더 올라갑니다. 특히 이형 당뇨 환자들. 그래서 이형 당뇨 환자분들은 처방받은 당뇨약만 드시는 게 사실 제일 좋고, 만약에 본인이 챙겨 드시고 싶다면 최대 용량을 넘기지 않는 게 오히려 혈당 조절에는 유리합니다. 쓸데없이 많이 먹으면 혈당이 더 오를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안과 관련된 부작용은 다행히 보고된 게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오메가쓰리의 경우에 가장 많이 보고가 된 부작용은 위장관계 부작용이고, 그 외에 출혈 성향을 일으킬 수 있는 순환기계 부작용이랑 신경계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고용량 드시게 되면 혈당이 오히려 더 오르는 내분비 부작용이 있습니다. 반면에 오메가쓰리는 피부과, 간, 그 다음에 콩팥, 즉 신장, 안과 관련해서는 비교적 안전한 약물입니다. 네, 여러분. 히포크라테스가 예전에 얘기를 했어요. 똑같은 약물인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거 건강보조식품에 정말 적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뭐 전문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꼼꼼하게 먹기 때문에 뭐 조금만 부작용이 생겨도 약이 원인이 아니야 생각하는데, 어, 전문의약품이 아닌 이런 건기식의 경우에는 남들 다 먹고 그냥 식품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부작용이 생겨도 좀, 좀 무디게 넘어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이 영부인, 어, 코너에서는 부작용만 계속 줄기차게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효능에 대해서는 뭐 워낙 많은 상점들이 뭐 약사님 컨텐츠도 그렇고 많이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효능은 그런 컨텐츠에서 보시면 좋고, 저랑은 부작용만 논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 이 컨텐츠 보고 계신 분 중에서 나는 오메가쓰리 때문에 이런 부작용이 있었다, 개인적으로 이런 경험을 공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이렇게 리플 남겨주시면 제가 나중에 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기능식품 안전하게 드세요.